중삼 영어 천재 이재영 사과, 사과 Focus on Language 관계부사 부분입니다. 일단 관계부사는 이제 역할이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 동시에 하고 있고요. 접속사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는 절이 두 개가 있어서 이 한 절과 뒤에 나오는 절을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을 연결해 준다는 얘기고, 그리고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말은 이제 뭐 시간이나 장소나 여기서는 이제 방법이나 또는 원인의 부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역할을 같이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게 됩니다. 음, 일단 형태는 앞에 선행사가 명사로 나오고요. 그리고 관계부사가 오고, 관계대명사절과 차이는 우리가 관계대명사절은 뒤에 주어가 생략돼 있거나 목적어가 생략돼 있거나 또는 이제 소유를 나타내는 이제 소유 형용사가 생략되어 있는 어, 불완전한 절이 오죠. 근데 관계부사절은 완전한 절이 옵니다. 그래서 어, 차이점, 이제 관계대명사절은 불완전한 절, 그리고 관계부사절은 뒤에 완전한 절이 온다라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관계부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알아볼 텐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막 바꿀 수 있는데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은 못 쓰고요. 관계대명사 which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때 전치사의 위치가 이 관계 대명사절의 또는 관계사절의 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음. 자, 한번 예문을 통해서 볼게요. 이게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예문인데 이제 본문에서는 관계부사절로 나왔습니다. Turkey is a country, East meets West in the country. 이제 두 가지 문장, 두 개의 문장으로 따로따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는 Turkey는 나라이다. 그리고 East가 동양, West 성양, 서양. 그래서 동양이 서양과 만난다. 그 나라에서 이거죠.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듯이 여기서 the country는 여기 앞에 문장에 나왔던 그 a country, 즉 Turkey를 얘기하기도 하고 이 a country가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뒤에 문장을 수식하는 a country를 수식하는 그 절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러면 일단 우리가 관계 대명사 할 때도 배웠는데 그러면은 앞에서 수식하는 선행사에 해당되는 그 동일한 대상을 이 뒤에 이 관계사절로 만들 문장에서 생략을 일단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관계 부사를 사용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관계 부사를 사용한다는 뭐냐면 뒤에 있는 부사구 전체를 찾아서 생략해야 됩니다. 그러면 the country만 생략하면 안 되고 in the country 이 전치사를 포함하고 있는 장소를 설명하는 전치사를 포함하는 부사구 전체를 생략을 해줘야 돼요. 첫 번째로 얘를 생략합니다. 그리고 in the country를 아예 다 생략을 하고요. 여기 일 단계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 단계 어, 관계 부사를 써야 되는데 관계 부사는 여기 표에도 나와 있지만 where, when, why, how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장소니까 where이 되는 거죠. where를 써줍니다. 이 where 관계 부사를 이 관계 부사절 앞에 쓰면 돼요. 이렇게 되고 그리고 그러면 이게 관계부사절이 완성이 됐어요. 이 관계부사절을 삼 단계 선행사 바로 뒤에 붙여서 쓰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a country 뒤에 붙여서 쓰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Turkey, uh, no. Turkey is a country 하고 관계부사 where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 완전한 절이 옵니다. East meets west 이렇게 문장이 끝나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음, 여기 where이 관계부사이고요. 선행사가 a country가 되죠. 그러니까 a country 장소니까 where를 쓴 거고 여기 where부터 west까지가 수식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 일단은 어, 여기 관계부사 이렇게 관계부사절로 나와 있을 때는 이게 정확하게 관계부사절이 맞는지 구별하는 게 첫 번째는 앞에 선행사가 명사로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 선행사에 맞는 관계부사를 썼는지 a country를 어, 잘못 썼죠? A country를 장소니까 where로 받았으니까 맞죠? 그리고 여기 뒤에 완전한 절이 오는지 주어, 동사, 목적 완전한 절 맞죠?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계부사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죠. 여기에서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우리가 어떤 나라에서 할 때 전치사를 뭐 쓰는지 생각을 해보면 돼요. 무슨 나라에서 할 때 우리가 전치사 in을 쓰죠. 그래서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ere 대신에 in which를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외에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따로 주어져서 관계부사절을 만들 때는 우리가 여기서 생략할 때 in the country를 생략을 했잖아요. 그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로. 그럼 그때 in을 가지고 와서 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in을 가지고 와서 in which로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또 뭐로도 바꿀 수 있냐라고 했더니 앞에서 나왔듯이 전치사의 위치를 관계사 절 끝으로 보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in which east meets west 이렇게도 바꿀 수 있는 거고 또 어떻게 되냐면 in을 관계사 절 끝으로 보내서 which east meets west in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음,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는 사실상은 음, 관계 대명사절인 겁니다. 관계 대명사절. 우리가 이 만드는 과정을 다시 되돌아가서 본다면 여기 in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the country만 생략을 해서 관계사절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The country를 생략한 거는 사실상 명사만 생략을 한 게 된 거잖아요. 명사 구인데 여기서. 그래서 관계 대명사절이 된 거고요. 그럼 이거 무슨 격이에요? 하면 여기 in으로 끝났죠. 전치사로 관계사절이 끝나면 이게 불완전한 절이거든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생략됐다는 거예요. 전치사 in을 낀 전치사 다음에 오는 전치사의 목적어 생략됐다는 얘기고, 그러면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돼서 요거는 사실상 관계 대명사절로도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내가 관계대명사절 잘 몰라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면 그러니까 관계부사절을 만들어주는데 이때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이 전치사를 관계 부사절, 그러니까 관계사절 끝으로 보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예문 다시 봅니다. The building is bigger than one hundred twenty soccer fields. 자, 그 건물은 백이십 개의 축구 경기장보다도 더 크다 이거죠. 두 번째 문장은 The market is housed in the building. 그, 그 시장은 is housed 하면 여기 뭐 어디에 들어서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디에 들어서 있다. 수동태로 써서 그 시장은 그 빌딩 안에 들어서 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문장을 관계 부사절로 해서 수식하면서 그리고 그럼 하나의 문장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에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겹치게 나오는 게 지금 the building, the building이죠. 그럼 이제 앞에 the building, 뒤에 the building인데 우리는 관계 부사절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장소의 부사구 전체를 생략해야 됩니다. 여기서 장소죠. 그래서 in the building 요거를 전체를 생략을 해야 돼요. 빨간색 할게요. 첫 번째로 얘를 생략합니다. 우리가 앞에 나오는 앞에 문장에 나오는 어, 같은 대상과 뒤에 같은 대상을 찾아서 그 앞에 요 어, <laughs> the building을 수식하는 관계 부사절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 같은 대상을 부사구 전체로 생략을 해야 됩니다. 부사구 전체로 in the building은 생략하고요. 두 번째, 이제 관계 부사절이 될 부분에 앞에 관계부사를 쓰면 되는데 관계부사는 네 개가 있습니다. 장소의 where, 시간의 when, 이유의 why, 그리고 방법의 how. 근데 지금 우리는 장소니까, 왜냐면 그, 그 시장이 그 건물 안에 들어서 있는 거니까 장소죠. 그래서 where를 넣어줄 거예요. 관계부사 where를 넣고 그러면 관계부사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부사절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세 번째, 이 부사절을 끼워 넣어야 되는데 무조건 앞문장의 뒷부분 하면 안 되고요. 이, 이 절이, 그러니까 관계 부사절이 수식해주는 것을 찾아서 그 뒤에 끼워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여기서 in the building을 생략하면서 the building을 수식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 the building 뒤에 이 관계 부사절을 넣어야 됩니다. 괜찮나요? 그럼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the building 그리고 관계부사절 어, 요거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Where the market is housed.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 이제 관계부사절 다 넣었고요. 이어서 is bigger than one hundred twenty soccer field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이 관계부사절로 만든 문장을 보면 where이라는 관계부사가 앞에 있는 the building이라는 선행사를 장소로 수식을 하고 있는데 관계부사절은 여기서부터 housed까지가 되죠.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럼 문장에서 이 문장에서 주어는 the building이 되는 거고 그래서 문장 동사가 여기 is가 오는 거게 됐죠. 그래서 여기가 단수니까 동사도 단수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해서 보면 그 시장이 들어서 있는 그 건물이 백이십 개의 축구, 축구 경기장보다 더 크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어, 여기 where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데 그 건물 안에 이제 시장이 들어서 있는 거죠. 그래서 in which로 바꿀 수 있을 거고요. 어, 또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우리가 원래 문장에서 관계부사절 만들기 전에 in the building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in을 그대로 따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in which the market is housed 이렇게 써도 되고 in which를 바꿔서 그냥 which를 시작해서 the market is housed 하고 전치사가 여기 관계사의 절 뒤로 제일 뒤로 in 이렇게 바꿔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음, 이거 지금 세 가지 예는 다 우리 본문에 있는 문장이고요. 음, 자, 계속 갑니다. 세 번째 예를 볼게요. April fifth is the day we plant We plant trees on that day 이거죠. 그래서 사월 오 일은 그 날이다. 그리고 우리는 나무를 심는다 그 날에 이거죠. 그럼 지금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에서 겹쳐서 나오는 게 the day예요. 그쵸? 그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어, 유의할 게 전치사 포함해서 전치사 포함해서 어, 부사구 전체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on that day 첫 번째 생략을 하고요. 자, 여기서는 day를 수식하니까 날인 거죠. 날. 어떤 날. 그러니까 시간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관계부사절 앞에 어, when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쵸? 음, 시간을 수식하는 관계부사 when입니다. 음, 그리고 어, 요게 관계부사절이 완성이 됐는데 어디에 수- 들어가면 되냐면 수식하는 선행사 the day 뒤로 연결이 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pril fifth is the day 관계부사 when로 수식하죠. When we plant trees 이렇게 됩니다. 보면 다시 보면 어, when이라는 관계부사가 선행사 앞에 있는 선행사 the day 시간이니까 when을 쓴 거죠. 를 수식하고 있고 관계부사절은 when부터 시작해서 trees까지 해서 완전하게 왔죠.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게 왔어요. 그쵸? 음. 그래서 사월 오 일은 우리가 나무를 심는 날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까 계속 해석해서 볼 수 있듯이 이 where이나 when 뭐 관계부사는 뭐 언제 또는 where <laughs> 어디에서 또는 언제 이런 식으로 해석이 안 됩니다. 어, 의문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디에서 언제 왜 어떻게 이렇게 해석이 안 되고요. 음. 자, 여기 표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놨는데 장소를 수식하는 관계부사는 where이고요. 시간을 수식하는 관계부사 when, 이유는 why, 그리고 방법은 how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중요한 거 하나. 어, the way랑 how는 같이는 못 씁니다. 절대. 같이는 못 써서 어, 여기로 옮겨와서 쓸게요. The way how 쓰면 무조건 틀리게 되고요. 같이 못 쓰고요. 그럼 어떻게 쓰나요? 하는데 쓸 수 있는 게 일단 두 중에 하나를 생략하고 나머지 하나만 쓰면 돼요. 그래서 그냥 the way 하고 뒤에 주어 동사 완전한 절이 오거나 또는 how, the way는 생략하고 how 하고 주어 동사 오거나 또는 우리가 왜 항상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근데 how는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우리가 음, 어떤 방식으로 할 때 in blah blah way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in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the way in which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중, 중학교 수준에서는 좀 안, 많이 안 다루어질 수도 있긴 한데 우리가 이렇게 선행사 특히 대표적으로 the place, the time, the reason, the way일 경우에 관계부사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대용의 관계부사 대용의 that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the way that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음, 뒤에 당연히 다 주어 동사고요. 완전한 절로 여기서 that은 관계부사 대용의 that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중요한 건 the way how는 같이 둘 다 같이는 못 쓴다는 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어, <clears throat> 마무리하기 전에 이거 쌤이 지금 when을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안 바꿨는데 여기서는 지금 선행사가 the day잖아요. The day니까 우리가 날 앞에 쓰는 전치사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무슨 날 무슨 날 할 때 우리가 on을 쓰죠. 그래서 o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바꿀 수 있는 거는 전치사를 관계사절 끝으로 보낸다 했죠. 그래서 which we plant trees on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